저번 영상에서 쿠팡 리워드에 대한 설명을 해봤는데요. 리워드 그룹 중에 최상위 그룹인 골드에 포함되려면 직전 이 주 사백 건 이상 해야 되고 주간 최소 백 건 이상 배달을 해야 됩니다. 거기에 추가로 오 퍼센트 더해서 최고 혜택인 삼십 퍼센트 보너스를 받으려면 직전 이 주 수락률을 칠십 퍼센트 이상 만들어야 됩니다. 저번 영상에 설명하는 영상이었다면 오늘 영상은 과연 골드 그룹이 가능한지 시도하면 어떤 느낌인지 한번 테스트해 보려고 합니다. 리워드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듣고 싶은 분들은 이전 영상을 한번 참고해 보세요. 생각하는 거랑 직접 해보고 느낀 건 또 다르기 때문에 경험을 해보려고 나왔습니다. 몇 시간 정도 소요되고 몇 건 정도 할 수 있는지, 리워드를 하면 수입이 얼마나 커질 수 있는지 체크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삼 일 정도 쿠팡만 하면서 느낀 점도 함께 공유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내용을 정리하다 보니까 쿠팡 단가가 조금 이상하더라고요. 그 부분도 함께 얘기해 보겠습니다. 우선 기준을 어느 정도 정하면 이 주 사백 건이니까 안 쉬고 매일 일한다는 가정하에 사백 나누기 십사 하면 이십팔 점 오니까 하루 이십구 건 해야 되고 주 육 일인 경우 하루 삼십사 건, 주 오 일인 경우 하루 사십 건을 해야 됩니다. 이 정도 수치가 되려면 점심 저녁 피크 시간대만 해서는 건수를 채우기 힘들기 때문에 가능하면 많은 시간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메인은 수락률 칠십 퍼센트 이상을 유지하는 겁니다. 건수를 채우는 게 이 리워드에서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최소 삼십 건 이상 하면서 수락률 칠십 퍼센트를 유지하려면 가급적 모든 콜들을 수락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미션은 쿠팡 노거절입니다. 그런데 완전 노거절로 타다 보면 쿠팡은 경계가 없기 때문에 어디까지 보낼지 알 수 없습니다. 배터리가 한정되어 있어서 제가 있는 수원 안에 있는 콜들은 무조건 수락하고 수원을 넘어가는 콜들은 무조건 거절하는 방식으로 진행했습니다. 일명 수원 안에서 노거절하기입니다. 원래 제 경우에는 이천 원대 단가는 배달을 안하고 있습니다. 수락률도 유지해야 되고 고르면서 건수를 채우는 게 쉽지 않을 거라고 판단해서 부득이하게 리워드 프로그램을 간접 체험하기 위해 이번 영상에서 이천 원대 금액 배달도 하게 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하면 할수록 느낀 점이 이천 원대 배달 진짜 못하겠더라고요. 삼천 원도 낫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천 원은 너무 심합니다. 구월 삼십일 월요일 세 시 십 분쯤 수원 중심에 있는 수원시청 쪽에서 쿠팡을 켰습니다. 콜량도 콜량이지만 아무래도 외곽 쪽에서 시작하면 밖으로 보내는 콜이 나올 수밖에 없고 자연스럽게 거절해야 되니까 가급적 중심 쪽에서 쿠팡을 켰습니다. 한동안 콜이 없었습니다. 예전에는 똥콜이긴 해도 쿠팡 콜이 많았는데 무료 배달로 콜이 늘었음에도 불구하고 수원에도 쿠플이 생기고 자리 잡으면서 쿠팡 콜을 잡는 게 쉽지 않아졌습니다. 첫 콜을 세 시 이십구 분에 잡았습니다. 멀티콜이었는데 굉장히 멀었습니다. 원래였으면 안 가는 콜이었는데 수락했습니다. 우만동에 배달하고 북수원 쪽 조원동으로 배달했습니다. 그 근처에서 하나 더 배달하고 이번엔 경기대로 보내더라고요.
네네. 수고하세요. 대학교는 복잡해서 잘 안 가는 편이거든요. 특히 언덕이 심한 편이고 길이 정확하게 표시가 안 되어 있으면 초행길에 입구 찾는 게 쉽지 않습니다. 언덕이 심하면 반대로 잘못 갔을 때 난감한 일이 생깁니다. 이렇게요. 그러면 다시 빙 돌아서 찾아가야 됩니다. 처음이야 복잡하지만 자주 다니다 보면 큰 문제는 없을 겁니다. 대학교 배달의 문제는 이것보다 다른 곳에 있습니다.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가까운 곳에서 픽업하고 다시 경기대로 배달 왔습니다. 요청사항에 전화하지 말고 문자 주세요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런데 쿠팡은 고객 전화, 안심번호로 문자를 보낼 경우 문자가 고객한테 전달되지 않습니다. 주소는 건물 이름만 써있고 따로 몇 층 이런 것도 안 적혀 있어서 어쩔 수 없이 고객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기다렸습니다. 한참 뒤에 내려와서 전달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목적지로 향했습니다. 다음도 경기대 안 배달이었습니다. 여기서도 주소가 건물로 적혀있고 따로 호수가 적혀있지 않았습니다. 전화를 할 수밖에 없었고 이번 고객도 나오는데 시간이 걸렸습니다. 대학교는 이렇게 이동 시간과 관계없이 전달하는 과정에서 시간이 지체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꺼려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심지어 두 개 다 이천 원대 배달이었습니다. 근처에서 두 개 픽업해서 자연스럽게 광교로 넘어갔습니다. 한 집 두 개 픽업이라 좋은 것 같지만 두 개 다 이천 원대입니다. 합쳐서 육천 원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전달지 근처에서 음식 하나를 픽업하고 이번에는 아주대로 향했습니다. 아주대도 경사가 심한 편인데 경기대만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 건물은 배달 음식을 보관하는 곳이 있어서 수월하게 배달했습니다.
수고하세요.
이번에는 거리가 있는 곡반정동으로 향합니다. 배달을 하고 콜이 끊겨서 곡반정동을 빠져나왔습니다.
수고하세요.
삼성전자 뒤쪽 매탄동으로 향했습니다. 여기도 디콜을 받기 힘든 곳이라 잘 안 가는 곳이긴 합니다. 이렇게 길이 막히는 경우도 있어서 이 시간대에는 기피하는 편입니다. 역시 디콜이 안 붙어서 다시 빠져나왔습니다.
수고하세요.
매탄동에서 픽업하고 다시 광교로 향했습니다. 몇 개 콜이 들어왔지만 배터리 충전을 위해 집 방향으로 향했습니다. 멀티로 두 건을 수행하고 저녁 배달을 마무리했습니다.
세 시 십 분부터 여덟 시 삼십 분까지 다섯 시간 이십 분 동안 이십 건 배달했고 팔만 오천팔백칠 원을 벌었습니다. 중간 정산을 하면 시간당 세네 건을 했고 시급은 만 육천 원가량 됩니다. 그런데 이게 절대값이 될 수 없는 게 지역이나 개인별로 차이가 있기 때문에 단순 비교는 어렵지만 원래 제 평균적으로는 상황에 맞게 배민과 쿠팡을 타면 이 정도 시간이면 십만 원 가까이 버는 편입니다. 저녁 시간대가 그래도 시급이 높은 편인데 아쉽습니다. 배터리를 충전하고 부족한 건수를 채우기 위해 다시 나왔습니다. 심야 시간인 열두 시부터 다시 시작했습니다. 이 시간대는 기사분들이 없어서 그런지 수원시청으로 향하는 도중에 운 좋게 이 차전 시작콜을 잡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시작해서 수원 곳곳을 누비면서 새벽 세 시까지 열두 건을 더 했습니다. 마지막은 같은 롯데리아를 세 번 연속 방문하기도 했습니다. 배달하면 다시 롯데리아 콜이 들어오고 완료하면 다시 또 들어오고 같은 코스를 계속 돌아왔습니다. 심야에도 짧은 거리는 아니었지만 차들이 많이 없어서 좀 더 수월하게 배달할 수 있었습니다. 세 시간 동안 열두 건 하고 오만 사천삼백육십팔 원을 벌었습니다. 시간당 네 건을 수행했고 시급은 만 팔천 원 정도였습니다. 이날 하루 여덟 시간 이십 분 배달해서 총 삼십이 건 십사만 원 정도를 벌었습니다. 하루 동안 거절을 여섯 번 정도 했습니다. 이 정도면 칠십 퍼센트 수락률을 유지하는데 괜찮다고 생각도 들었지만 건수를 채우는 부분에서 아쉬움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이건 방금 알게 된 사실인데 리워드 수락률에 관해서 쿠팡 고센에 문의한 결과 멀티 이 회차를 거절한 경우 두 건으로 반영한다고 합니다. 그 말은 제가 한 거절이 여섯 건이 아니고 모두 멀티콜이었다면 열두 건을 거절하게 된 겁니다. 수락률을 노리는 분이라면 이 점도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경험을 통해서 거절을 자유롭게 하지 못하니까 대학교 같은 피하고 싶은 콜도 피하지 못하고 유배지를 가면 빈차로 나와야 되는 경우도 있고 장거리도 많아져서 제 경우에는 배터리 소모가 빨라졌고 내연 오토바이 경우에는 그만큼 연료 소모가 많아질 겁니다. 월화수 이렇게 쿠팡을 해본 결과 리워드 자체가 건수를 충족시켜야 되는 미션이라서 수락률 조건을 달성하기는 쉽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콜에 대한 자유가 없다 보니까 피로도가 높았습니다. 그래서 수요일에는 수락률을 신경 쓰지 않고 제 범위를 잡아가면서 배달을 해봤습니다. 비슷한 시간대인 오후 두 시 사십 분에 시작했는데요. 수요일이라 리워드가 새롭게 반영되어서 그런지 첫 콜 잡는 것도 쉽지 않았습니다. 처음 한 시간 동안 한 콜 수행했고 콜이 아예 울리지 않아서 대기하는 시간이 꽤 많았습니다. 오후 두 시 사십 분부터 일곱 시 오십 분까지 다섯 시간 십 분 동안 열일곱 건 오만 칠천이백오십육 원을 벌었습니다. 초반에 콜이 아예 울리지 않아서 고생을 했습니다. 시급은 무려 만 천 원대였습니다. 만약 리워드를 테스트해보지 않았다면 배민도 켜서 먼저 들어오는 걸 선택했을 텐데 쿠팡을 해야 되고 리워드를 하려면 건수를 채워야 되기 때문에 오로지 쿠팡에만 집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날도 야간 시간에 더 배달해서 똑같이 여덟 시간 이십 분을 배달했지만 금액은 십이만 육천사백오십이 원을 벌었습니다.
삼십칠 건을 수행했습니다. 수락률을 신경 쓰지 않고 거절했고 건수 위주로 하다 보니까 건수는 많아졌지만 수입은 줄어들었습니다. 하다 보니까 느낀 점은 원래 제가 한 스타일이 너무 낮은 가격대는 피하고 거리에 비해서 낮다고 판단하면 거절을 하는 편이라 건수 자체가 많은 편은 아닙니다. 단거리 콜을 가거나 장거리라고 해도 근처 묶여있는 콜을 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한 콜당 가격은 낮습니다. 진짜 조삼모사의 느낌이 너무 강한데요. 지금 받을 수 있는 돈에서 이십오 퍼센트를 떼어놨다가 나중에 미션을 성공하면 미리 떼어놓은 이십오 퍼센트를 보너스로 주는 조삼모사의 미션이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느끼는 쿠팡에서 주는 미션은 지역에 따라 다른 부분도 있지만 달마다 개인이 미션으로 받을 수 있는 미션비가 한정되어 있는 느낌입니다. 월 미션이나 리워드 같은 미션을 많이 수행한 라이더에게는 그 밖에 다른 미션 자체를 주지 않는 느낌입니다. 적당히 하는 라이더에게 미끼식으로 미션을 뿌리는 거죠. 그래서 제 경우에는 그때마다 상황에 맞게 미션을 주는 플랫폼을 하거나 단가 좋은 플랫폼을 선택하는 겁니다. 만약에 월 미션이나 리워드에 집중한다면 쿠팡에서 다른 미션을 주지 않을 뿐더러 배민에서 갑자기 주는 미션도 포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월 미션은 이전에 도전 안 하다가 이번 달은 한번 해봐야지 이렇게도 가능하지만 리워드는 매주 건수를 채워서 만들어놔야 되니까 골드그룹을 바로 만들기도 힘들고 만들면 또 유지하기 위해 단가가 좋든 나쁘든 계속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계속 미션을 던지면서 미션을 깨다 보면 그룹이 되고 족쇄를 채우는 그림을 그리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제가 웰컴이긴 하지만 보너스를 준다고 하니까 한 건 한 건에 욕심이 나기도 하고 다음 그룹에 대한 욕심이 생기기도 하더라고요. 하면서 리워드에 대한 욕심이 생겨서 해볼만 한데 이런 순간도 있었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리워드 미션에 집중하는 것보다 상황에 따라 괜찮은 플랫폼을 타는 게 저한테는 맞다고 판단했습니다. 중간중간 스케줄도 생기면 제 입장에서는 주 육 일을 채우는 게 쉽지 않다고 생각했고 갑자기 스케줄이 생겨서 쿠팡을 못하게 되면 그에 따른 스트레스도 생길 것 같아서 하다 보면 리워드 그룹이 될 수 있지만 크게 연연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어차피 짧은 시간 배달하는 분들에게는 너무 먼 이야기고 여덟, 아홉 시간 주 육 일 정도 하는 분들에게는 골드그룹을 할지 말지가 고민되는 부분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전업으로 열 시간 이상 하시는 분들에게는 큰 어려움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주 동안 사백 건 하는 것도 어렵지 않겠죠. 그러면 이런 분들은 건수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어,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하든 사백 건은 충분히 달성 가능한 수치입니다. 건수는 조건일 뿐이지 보너스를 측정하는 건 결국 수입입니다. 그 수입에 비례해서 이십오 퍼센트 보너스를 주기 때문에 건수가 쉬운 분들은 좋은 단가의 콜에 집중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이번 영상을 만들면서 쿠팡은 언제든지 단가로 장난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폰으로 각자 쿠팡 어플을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플상에서 배달 수수료 상세 내역을 보면 기본적으로 기본 수수료가 있고 배달거리 할증이 있습니다. 고센에 문의해 본 결과 멀티는 기본 수수료가 이천백 원 이상, 단건은 이천오백 원 이상이라고 합니다. 제 경우 지도상에서는 앞단가가 최소 삼천 원은 거의 유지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배달한 내역을 보니까 거의 대부분이 기본 수수료가 이천이백 원이었고 간혹 이천오백 원짜리도 볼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부터가 이상한데요. 지도상에서 표시되는 게 한 집 배달 단가라고 생각이 들지만 대부분이 이천이백 원, 이천오백 원인 걸 보면 지도상에서 이렇게 표시하는 게 맞는 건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또 배달 상세 내역을 보면 배달거리 할증 항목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제일 이상한데요. 플랫폼이 측정한 거리가 맞냐 안 맞냐를 떠나서 배민 같은 경우에는 백 미터당 칠십 원, 팔십 원 이런 식으로 계산법이 있습니다. 쿠팡은 배달거리 할증에 나온 금액과 배달거리로 계산해보면 어떤 건 백 미터당 팔십 원으로 딱 떨어지는 경우도 간혹 있지만 금액이 안 맞는 경우도 많습니다. 팔십 원도 그냥 제가 추측한 거지 어떤 기준으로 배달비를 책정하는지 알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문제는 그 안 맞는 금액이 팔십 원보다 낮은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백 미터당 팔십 원이 안 되는 경우도 많지 않나요? 심지어 배달거리 할증이 안 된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쿠팡 고센에 문의한 결과 배달료 계산 방법은 대외비를 알려줄 수 없다고 합니다. 리워드를 하면서 쿠팡이 배달료로 장난칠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라고 봅니다. 지난 사월 유럽연합의회는 플랫폼 노동의 노동조건 개선에 관한 입법 지침을 가결했습니다. 입법 지침 내용 중에 하나는 플랫폼에서 노동자 대표가 원하는 경우 알고리즘을 알려줘야 된다는 겁니다. 알고리즘 관련 정보를 제공받지 않으면 플랫폼 노동자들이 자신이 받는 보수나 불이익 조치의 근거조차 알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로 인해 과로와 위험에 노출되기 쉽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이유에서 나온 얘기이긴 하지만 그만큼 알고리즘은 플랫폼 노동자들에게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배달비가 어떻게 정해지는지 정도는 우리도 알 권리가 있지 않을까요? 아무리 작은 일이라고 해도 내 시급 일당 정도는 알고 일하지 않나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